자, 플레이.
안녕하세요. 44세 동네 풋살 부솔구구입니다.
하다가 조금 하면.
오늘은 2024년 5월 21일 제가 촬영한 영상입니다. 조끼 입은 팀하고 조끼 안 입은 팀. 일단 처음에는 조끼 입은 팀이 약간 불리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옆으로 주고 뒤로 빼준 거 그대로 슛!
오!
아, 나이스 슛입니다. 지금 보면 뒤로 굴려주죠. 아, 인사이드로 정확하게 보고 왼쪽, 오른쪽 포스트 쪽으로 정확하게 나이스 슛입니다.
아, good shot!
그리고 드리블, 형준이 드리블, 중간으로 준 거 약 맞고 튀어나온 거 도성환 가랭이로 빠진 게 골대 맞고 다시 튀어나온 거 그대로 마무리합니다.
오! 와! 와!
여기에서 도성환 가랭이로 통과하죠. 그러면서 프론트로 찼는데 골대 맞고 또 다시 받은 거 그대로 골로 연결하면서 1대1.
Nice, nice.
코너킥 그대로!
와! 나이스!
이게 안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으면 멋있는데.
잘 찼는데.
아, 도사!
하지만 도성환 터치가 길었죠. 다시 사이드로 준 거 반대쪽으로 전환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쭉 주고 그대로 슛!
아, 그.
골키퍼가 약간 오른쪽으로 좀 치우쳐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왼쪽 골대가 비어 있으니까 그대로 터닝슛 하면서 2대1.
아, 그.
다시 사이드로 주고 다시 앞쪽으로 줍니다. 조금 긴감이 있죠. 근데 이게 가랭이를 통과하고 이게 뭡니까?
우!
그대로 골로 연결됩니다. 가랭이 통과하고 이러면서 골키퍼가 예측하지 못했죠.
와!
그러다가 이제 그냥 놔뒀어도 들어가는데 밑에 살짝 건드리면서 이게 뭡니까?
야! 오!
코너킥을 그대로 날라가지고 살짝 빗맞은 듯 했지만 골대 맞고 들어갑니다.
야!
약간 태권도 할 때 비껴차기 같이 날라서 지금도 코너킥 발목 잘 돌려놨죠.
와! 와!
예, 원터치로 잘 돌려놨습니다. 그러면서 4대2.
오, 받았다.
살아 있습니다. 공 그대로 가랭이로 빠진 거 도성환.
아베. 아, 도사! 가자!
이게 뭡니까? 전혀 각이 없었는데 희한하게 공이 맞아가지고 들어갑니다. 골키퍼도 어디로 공이 나갈지 전혀 예측하지 못했다고 하죠.
아, 나이스. 아구.
맞고 튀어나옵니다.
와, 도사!
도성환. 또 도성환.
아, 도사!
<laughs>
아, 도사!
도성환. 하지만 이 공이 그냥 또 힘없이 들어갑니다.
아, 도사! 도사 더 벌려야지, 그때는.
들어갈 때는 또 지금 잘 벌렸죠.
그렇지. 중간에 주고 되고.
하지만 터치 길었습니다. 맞고 다시 된 거 사이드로 주고
따라가야 돼.
사이로 잘 돌렸죠. 그대로 터닝슛.
아!
도성환이 그래도 끝까지 따라와가지고 붙긴 붙었는데 조금 늦었죠. 예, 그러다 보니 터닝슛.
사람 없다. 커트. 가줘야 돼, 도성아.
뒷발로 줬는데 뺏겼죠.
스톱 해주고.
도성환 반대쪽 뛰어갑니다. 잘 돌았죠. 그리고 사이 두 명 사이 잘 돌아가지고 그대로 슛!
아구! 아구!
하지만 골키퍼 맞고 튀어나옵니다.
아, 개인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로 주고 툭툭 치고 그대로 코발로.
바로 앞에. 넣었다, 넣었다. 어?
이야, 이 코발로 여기서 코발로 그대로 슛. 아, 골키퍼하고 사이로 들어갑니다.
오!
아, 맞고 들어갈 뻔했지만 그대로 뒷발로 굴려준 거 그대로 슛!
<laughs> 아이고.
아, 이게 뭡니까?
아야!
아, 뒤로 또랑으로 빠졌습니다.
아야! 아야!
이게 원래 이렇게 넘어가기가 쉽지가 않은데 넘어갔죠.
물에 빠졌다.
물에 빠져가지고 지금 이제 찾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뒤에 또랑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빠지면 또랑에서 꺼내와야 돼가지고 지금 막 어떻게 꺼낼지 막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저렇게 해가지고 꺼냈습니다.
반대로 벌려주고, 상현이 더 벌려주고.
다시 시작된 거, 아, 맞고 잘 걷어냈죠.
아! 그거, 도성아 바로 주고.
도성환, 아, 리턴 좋았습니다.
그렇지.
아, 도성환 뭐합니까?
그렇지.
<laughs> 다리 힘 풀렸습니다.
그렇지.
<laughs> 공 빠진 공 준다고.
좀 더, 아이.
아, 맞고 튀어나온 거. 아, 그대로 도성환. 야, 이게 여기에서 지금 수비랑 같은 선상에 있다 보니까 패스가 안 올 건데 이게 슛 때리고 한번 골키퍼, 아, 수비가 무너진 상태에서 도성환한테 길이 열렸죠.
<laughs> 아, 도성아.
아, 운도 좋습니다, 도성환. 예. 그리고 다시 홍준이 몰고 갑니다. 2대1 하려다가 반대쪽으로 돌려준 거 그대로 사이드에서, 아, 좀 셌는데, 아, 약간 조금 앞쪽으로 이렇게 쳐줬으면 좋은데 트래핑하고 슛하고 중간으로 하다 보니까, 도성환 그대로 돌려줬습니다.
와! 도성아 바로 돌려줘! 그렇지!
그대로!
빈골대!
야, 도성환 여기에서 경합 상황에서 잘 돌려놨죠.
이야!
이렇게 쉽게 쉽게 축구를 하면 됩니다. 아, 도성환 오늘 득점 포인트 조끼 안 입은 팀의 득점을 지금 많이 연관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나이스, 도성아.
지금 뭐 두 골하고 한 골 어시스트니까 거의 에이스급 활약이죠. 아, 반대 반대 소리 들리죠?
와!
아, 오면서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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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중간에서 와서 완전 꺾어가지고, 이야, 대시 좋았습니다.
와! 와! 와, good, good. 이야.
야,
나이스 대시다, 와.
저랑 동갑입니다. 44세 합작골입니다. 합작골. 아, 드리블 살짝 벗겨주고 준 거 골대 비어있는 거 보고 살짝 밀어 넣으면서, 아, 9대5.
와! 아!
확실히 조끼팀이, 예, 나이가 평균 나이가 좀 많거든요. 다 45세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초반에 이렇게 하는데, 아, 이번에도 잘 때렸죠.
와!
보고 반대쪽 골대 맞고 들어갑니다.
아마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이 딸려가지고, 예, 점수차가 조금 느껴질 것 같습니다.
야, 나이스 골. 까비.
아, 헤딩으로 걷어낸 거, 아, 잘 트래핑하고 그대로 슛!
아, 천천히.
아, 골대 맞고 튀어나옵니다.
와, 나이스. 골대 맞고.
아, 나이스 슛이었는데 골대 맞고 튀어나옵니다. 아이고, 이제 다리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laughs>
45세, 아, 44세.
다치면 안 돼.
즐기는 건 좋지만 우리도 몸 생각을 해야 될 나이라서 안 다치게 하는 게 최고 좋죠.
어!
아, 지금 또! 아, 아까 한번 넘겼던 그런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런지 조금 살살 찼죠.
어!
땅볼로 깔아 차려고 의식적으로. 이러면서 뒤로 잘 돌렸습니다.
우와!
그대로 슛! 와, 이걸 막네요.
아! 나이스 캐!
아, 이거는 골키퍼가 잘 막았습니다. 정면에서 가까운 거리인데. 아, 지금 볼 뒤로 돌리고 있으면 골키퍼 많이 나와 있죠. 지금 보고 차는데 요게 걸려가지고 된 거 그대로 슛!
어, 바로! 와!
골! 아, 요 골키퍼가 나와 있었기 때문에, 아, 공 밑부분을 잘 차가지고 골키퍼를 잘 넘겼죠.
Nice shot, nice shot.
그러면서 10대6. 아, 앞으로 또 주고 그대로 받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오른발로 그대로 코발로 골.
아!
아, 여기 2대1 패스 좋았죠. 여기에서 주고, 아, 뛰고 다시 받은 거 하면서 순식간에 3, 4명을 그냥 제끼고 골대 약간 왼쪽 비어있죠. 코발로 그대로 골. 그러면서 10대7.
나이스 shot, nice.
도성환이 굴려줬습니다. 아, 약간 위험한 상황.
도성아 잡아야지!
도성환 어설프게 잡아냈습니다.
<laughs>
다시 중거 드리블 앞쪽으로 주는데, 아, 그대로, 아, 여기에서 주면서 왼쪽, 아, 오른쪽 편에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절로 줄 듯 하면서 그냥 그 자리에서 돌아가지고, 아, 돌면서 골로 연결합니다.
아!
10대8. 아, 지금 이제 체력이 많이 떨어지죠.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봐줘야 돼.
아, 이게 뭡니까? 가랭이로 빠지면서 골입니다.
와!
여기에서 살짝 받아가지고 가랭이로 빠지면서, 예, 그러면서 11.8, 아, 11대8 격차.
가래, 가래!
아, 약간 루즈합니다. 좀 힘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도성환, 아, 제끼고 다시 했지만 살짝 밟힌 듯 하죠.
오, 두 명! 오, 두 명! 오, 좋아!
아, 아파합니다.
어, 도성아.
도성환 또 다치면 안 됩니다.
아프면 안 돼. 다음 주 나와야지.
예, 사람이 있기 때문에 지금 발 잡고 있죠.
오!
어수선한 상황에서 얼굴에 맞고 튀어나온 공 다시 좌측으로 주고, 아, 지금 도성환이 좀 아파가지고 신경 쓰나.
<laughs> 풀어, 풀어, 다리, 그래.
하지만 볼은 살아서 실점합니다.
야!
뭐 지금 보면 골키퍼 한 명만 있고 네 명이 다 골대 앞에 있죠. 예. 아, 가랭이로 빠진 거 역습입니다.
어, 역사! 예!
2대1 못 넣으면 안 되죠. 주고 아, 이게 뭡니까?
아!
하지만 이거 걷어낸 거 그대로 준 거 그대로, 아, 또 득점.
아! 아! 아!
아, 이걸 못 넣습니다. <laughs> 절망적인 포즈입니다. 아, 이거는 넣어줘야죠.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아!
아, 2대1이었는데 아쉽죠. 아, 지금 드리블로 잘 잡은 다음에 사이드로 주고 사이로 비껴가면서 중간으로 갑니다. 하지만 중간에서 맞고 튀어나오고 그대로 넘어지면서 골.
와! 와!
야, 알아서 골 쪽으로 잘 지원을 해줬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앞에서 놓친 거 낸 겁니다.
그래, 골든골!
골든골.
골든골!
아, 살짝 한 거 가슴 맞고 경합에서 이깁니다.
어! 어! 어!
그리고 앞쪽으로 가는 거 왼쪽으로 아, 한 대 끊겼습니다.
아! 아! 아!
하지만 다시 드낸 거 살짝 준 거 그대로, 아, 맞고 튀었는데, 아, 이 손에 맞은 것 같은데 아니라고 지금 하고 VAR을 요구를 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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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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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핸들, 핸들, 핸들. 핸들, 핸들, 핸들.
지금은 확인할 수가 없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맞고 공이 올라가는데 요 장면이 중요한데 이거를 도성환이 살 가립니다. 아, 근데 공이 떠오르다가 조금 부자연스럽게 중간에 다 한번 멈춘 느낌이 좀 있긴 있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봤을 때는 이게 뭐 핸들인지 아닌지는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냥 핸들로 하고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핸들, 핸들. 핸들, 핸들.
지금 막 어수선한 상황에서 골키퍼 나와 있고 뭐 이야기하는 상황에서 그냥 바로 <laughs> 때렸는데 이게 또 골로 들어갑니다.
아. 골!
어이없는 골이죠. 그래서 다시 1대1이라 생각하고 골든골 이제 다시 하기로 했습니다.
예. 자, 1대1로 그거 한번 하고 다시 골든골.
예. 아, 지금 살짝 뺀 거, 아, 드리블 합니다.
어! 하나, 하나!
지금 두 명 있는데 사이드를 주고 다시 열는 거 살짝, 아, 그 밖으로 걷어내죠.
아! 나이스 고!
골라인 아웃 된 거, 아, 뒤로 주고 다시 도성환 했는데 오른발 중간으로 밀어줍니다. 아, 이게 맞고 튀어나온 거 다시 맞고 그대로 골.
와! 와!
결국에는 핸들링에 이슈가 있었지만 골든골로 마무리하면서 오늘 경기 마무리됩니다.
와! 와! 좋았습니다. 아, 골든골.
이상입니다.
결국엔 넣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결국엔 넣어.